특히 우리 국가가 보유한 핵무력을 최대의 급속한 속도로 더욱 강화 발전시키기 위한 조치들을 계속 취해 나갈 것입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인민군 명예위병대 대장의 영접 보고를 받으시고 명예위병대와 대연합부대 영광의 군기들을 사열하셨습니다. 고도 이천 미터, 초록색 조명을 켠 한 명의 육전병이 팔 인 원대형 중심을 초당 칠십오 미터 속도로 멋있게 통과했습니다. 강력한 최신 무장 장비들의 위용을 시위하며 광장으로 들어서는 전술미사일 정대들. 우리 당의 군사전략 사상과 무장장비 정밀화, 경량화 사상이 가장 완벽하게 반영된 주체 무기들이 광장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어떤 적이든지 우리의 영토 밖에서 선제적으로 철저히 소멸할 수 있는 강한 타격력을 갖춘 최신형 주력 장비들입니다. 험한 시각입니다. 공화국 전략무력이 도달한 최고의 현대성과 타격 능력을 온 세상에 시비하며 진군하는 조선의 자랑스러운 화성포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초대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포 십칠 형이 광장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김정식 상장이 거대한 전략무기를 이끌고 나갑니다.
우리의 핵이 전쟁 방지라는 하나의 사명에만 속박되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세력이든 우리 국가의 근본 이익을 침탈하려 든다면 우리 핵무력은 이외의 자기 둘째가는 사명을 결단코 결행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공화국의 핵무력은 언제든지 자기 책임적인 사명과 특유의 억제력을 가동할 수 있게 철저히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동지들, 인민군 장병들, 지금 우리 무력은 그 어떤 싸움에도 자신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세력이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의 군사적 대결을 기도한다면 그들은 소멸될 것입니다.